안녕하세요. 수연농장에 왔거든요. 가랑비가 보슬보슬 내리는데 어, 이 복숭아 적, 적과하러 왔어요. 적과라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요렇게 촘촘하게 붙었는 걸 요래 솎아주는 걸 적과라 그러거든요. 예, 여기 요하고 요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가게끔 요거 다 추려줘야 돼요. 다 가감하게 띄줘야 돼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거 이것도 가감하게 떼주고요. 자, 끝에 끝에 있는 것도 끝에 달려있는 것도 떼주고, 여기도 보세요. 끝에 이거 주렁주렁 달렸죠. 이거 다 떼줘야 돼요. 다 떼줘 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런 데도 등에 있는 것도 떼주고 가감하게 떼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렇게 달렸죠. 이런 거는 가감하게 떼줘 버려야 돼요. 이렇게 다 떼줘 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 여기 너무 많이 달렸다. 여기 많이 달렸는 거는요, 확 훑어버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콱콱, 아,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콱콱 쳐줘 버리면 돼요. 아깝다 생각하면 안 돼요. 다 이렇게 다 쳐버려야 돼요. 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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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굵으면 어떻게 돼요? 달라붙겠죠? 달라붙으면 안 되니까 이것도 떼버리세요. 여기도 여기도 과감하게 떼주고. 어, 이거 적과하는 게요 힘들어요. 이, 이 보세요. 이렇게 이거 다 하나하나 다 솎아줘야 되고, 이래야 이 복숭아가 굵고 실하게 달리거든요. 굵어야 상품이 되겠죠. 소비자들은 다 굵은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안 솎아주면 안 돼요. 복숭아가 그냥 이리 달려도, 예, 너무 많이 달려도 이래 힘들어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이게 위에 너무 많이 달렸죠. 그냥 이래 띄주면 돼요. 여기도 끝에는 끝에 이렇게 과감하게 떼줘야 돼요. 여기도 이 사이가 너무 가깝죠. 다 떼, 여기도 여기도 가깝죠. 다 떼줘 버리면 돼요. 여기 보세요. 이 끝, 끝에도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이게 고개가 아파요. <laughs> 이거, 이걸 섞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섞어줘야, 이렇게 해줘야 복숭아가, 그러고 또 이래 뜸뜸 나나야 벌레도 잘 안 먹어요. 벌레도 많이 안 생기고 공기가 통해야 되거든요. 복숭아를 너무 많이 달아 놓으면은 공기가 안 통해가 벌레가 많이 생겨요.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예. 복숭아, 복숭아 키우기가 힘들어요. 상품 만들기가 힘들어요. 다음에 복숭아 굵으면은 익을 때 다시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 안녕. 이 보세요. 복숭아 나무 굉장히 크죠? 복숭아 나무가 이거는 굉장히 커요. 요게 무슨 뭐고, 요게 백도라는 나무거든요. 근데 너무 잘 커요. 이 백도 나무는 다른 나무보다 훨 더 잘 커요. 백도가 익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물도 많고 당도가요 굉장히 많아요. 당도가. 아, 이거 다 출하면 진짜 힘들겠다. 아, 나무가 커서. 와, 이거 보세요. 저런 거 달렸죠. 올해 벌이 없어서 이게 수정이 안 됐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바람에 수정이 많이 됐어요. 이거 솎아 보니까 알이 토실토실해요. 속에, 꽃 속에 토실토실한 게 달렸어요. 네, 안녕. 다음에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